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것은 사랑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있지만 내가 원하는 사랑만 하고 찾게 되는 오류를 경험하게 됩니다. 내 자신도 내가 좋아하는 모습만 사랑하고 나의 단점이나 원하지 않은 내 자신을 볼 때 너무 괴롭습니다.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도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또 이웃에 대한 사랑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내가 원하는 이웃만 만나게 됩니다. 내 입맛대로 사랑을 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겠죠. 사실 실천하기 참 어려운 인생 숙제지만 사람을 가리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것을 배우고 실천해 보려 합니다. 나와 안 맞으면 그만이라는 이기적인 마음을 버리고 주님께서 부족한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저도 사람을 귀히 여기고 도움이 필요한 곳에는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노력해야겠어요. 팔월 이십삼일 연중 제이십 주간 금요일. 복음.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사두가이들의 말문을 막아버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바리사이들이 한데 모였다. 그들 가운데 율법 교사 한 사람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물었다. 스승님, 율법에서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다. 둘째도 이와 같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다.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은 예수님과 바리사이들 간에 벌어진 논쟁에서 전개됩니다. 스승님, 율법에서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 이 질문은 랍비 학교가 모세 법을 갈라놓았던 육백십삼 개의 계명을 감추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과 대화를 나누는 이들에게 잘 알려진 성경의 본문을 상기시키십니다. 먼저 하느님에 대한 사랑에 관해서 모든 경건한 유다인이 아침과 저녁마다 반복해서 바치던 쉐마 기도를 인용하십니다. 그리고 이웃에 대한 사랑에 관해서는 레위기 본문을 상기하십니다. 레위기에서 이웃의 개념은 친척과 같은 나라 사람만을 뜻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모든 남자와 모든 여자로 확대하십니다. 예수님의 대답이 주는 새로움은 두 가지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과 형제에 대한 사랑을 주님의 법의 핵심이요 본질로 정의하십니다. 그 다음 예수님께서는 법의 전문가들이 하느님과 이웃을 서로 달리 구분된 것으로 그래서 다른 수준에서 해석하고 설명하던 두 계명을 통합하시고 이를 동일하게 여겨야 할 원칙과 요약으로 나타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하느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은 따로 떼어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 더욱이 모든 율법과 예언서, 곧 성경 전체를 요약해 줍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정신을 다하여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정신을 다하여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정신을 다하여. 사랑의 주님, 제 자신과 모든 생명을 귀하게 여기며 사랑을 나눌 줄 알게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